하하! 그리고 최효종, 조지훈이 뭉쳤다!
김원효,
신화가 어렵다고요? 아, 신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.
The most powerful weapon in the world!
토르 마법망치의 전설만 본다면 여러분은 신화의 박사가 되실 거예요.
A hammer. Giants!
뭐 뭐? 아, 신화 속 영웅 토르가 마법망치와 함께 모험을 펼친다고? 야, 이거 볼만하겠는데?
직접 보면
자, 그럼 온 가족이 같이 보는 걸로 딱 정한 겁니다. 다른 거 보면 안 되는 거예요. 천둥의 신 토르와 함께하는 신나는 모험, 이월 극장에서 만나요.
토르 마법망치의 전설 보러 오는 어린이는 이뻐, 센스가 뛰어나.
Ooh. Ooh.